기도는 누구나 드릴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기도가 됩니다. 기도는 내 마음을 밀어붙이는 시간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뜻을 배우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기도는 억지로 힘을 내거나 포장된 모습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도였습니다. 우리는 기도 속에서 문제 해결만 바라보다가 마음이 더 복잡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처럼 기도하면 마음이 천천히 정리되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를 더 분명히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처럼 기도한다는 것은 단순히 믿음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하나님께 맡기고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뜻이 더 깊고 선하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처럼 기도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기도가 왜 우리의 삶을 더 깊고 안전한 길로 이끌어주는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 예수님은 원하는 것보다 필요한 것을 구하는 기도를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실 때 자신의 바람이나 소원을 숨기지 않으셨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에 마음을 두셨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 종종 원하는 것에 마음이 쏠리고 지금 당장 해결되었으면 하는 마음 때문에 기도가 조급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원하는 것을 그대로 하나님께 아뢰셨지만 동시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 무엇인지 더 깊이 바라보며 기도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는 감정이 이끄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을 찾는 기도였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이러한 기도의 태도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던 모습을 떠올려 보면 그 기도는 마음의 깊은 고통을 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마음을 그대로 드러내며 지나갈 수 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기도하였습니다. 이 장면은 우리에게 기도가 어떤 자리인지 깊은 교훈을 줍니다. 기도는 내 소원을 강하게 주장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더 선한 것을 선택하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순간마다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원하는 것을 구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마음이지만 필요한 것을 구할 수 있을 때 기도는 한 단계 더 깊어지고 마음 또한 자라나게 됩니다. 우리는 때로 원하는 것을 구하면서도 마음 한편에 불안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과 멀어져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께 실망하기도 하고 오히려 기도가 부담이 되어 멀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필요한 것을 구하기 시작하면 우리의 마음이 한층 더 단단해지고 방향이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필요한 것을 구하는 기도는 하나님께 마음을 맡기는 기도이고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이끌어 주신다는 믿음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구하기보다 필요한 것을 구하기를 원하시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다듬어 주시고 성장시켜 주십니다. 또한 필요한 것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의 시야를 넓혀주고 상황을 다른 각도에서 바라볼 수 있게 도와줍니다. 예수님처럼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지금 상황 속에서 무엇을 가르치고 계신지를 보게 되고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이 때때로 늦어 보이거나 다르게 보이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느끼는 즉각적인 만족보다 우리의 내면이 자라고 믿음이 견고해지는 것을 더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원하는 것을 넘어서 필요한 것을 볼 수 있는 마음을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그 마음을 가지면 기도는 훨씬 더 자유로워지고 응답이 늦어 보여도 흔들리지 않는 힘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필요한 것을 구하는 기도는 하나님께 우리 인생의 방향을 맡기는 기도입니다. 원하는 것을 구할 때는 내 계획이 중심이 되기 쉽지만 필요한 것을 구할 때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가시는 길을 따라가겠다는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처럼 필요한 것을 구하며 기도하면 우리의 마음은 점점 더 하나님께 가까워지고 삶을 보는 눈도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응답을 주시든 신뢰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고 그 신뢰 속에서 우리의 삶은 한 걸음씩 안정되고 깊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처럼 기도한다는 것은 단순한 기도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마음이 자라는 과정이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더 안전하고 깊은 신앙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둘째, 예수님은 눈물의 기도와 침묵의 기도를 함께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면 감정과 침묵이 함께 흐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마음이 무거울 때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셨고 동시에 말없이 하나님 앞에 머무르는 시간도 가지셨습니다. 우리는 가끔 기도할 때 많은 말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며 마음을 표현하려고 애쓰지만 예수님은 필요할 때는 눈물로 마음을 드러내셨고 필요할 때는 침묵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셨습니다. 이 모습은 기도가 단순히 말의 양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얼마나 진실해지는가에 따라 깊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는 감정과 침묵이 조화를 이루며 마음을 하나님께 열어드리는 기도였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드릴 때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어렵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마음이 복잡하고 아픈데도 하나님께 괜찮은 척하며 말하려고 할 때가 있고 반대로 너무 많은 감정을 쏟아내면서 정작 귀를 기울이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며 마음을 내어놓는 기도를 하시면서도 침묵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는 기도도 하셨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있을 때 기도는 균형을 찾게 되고 그 안에서 마음이 정리되는 시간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는 감정을 억누르지 않는 기도이면서도 감정에만 머무르지 않는 기도였습니다. 눈물은 마음을 열게 하고 침묵은 하나님께서 마음을 채우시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눈물의 기도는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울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의 무게를 아시고 품어주십니다. 눈물이 약함의 표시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솔직한 마음의 표현이기 때문에 오히려 큰 위로와 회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도 슬픔 속에서 눈물을 흘리셨고 그 눈물 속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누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시간을 부끄럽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눈물 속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순간이 있고 그 눈물 속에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입니다. 눈물의 기도는 마음이 흔들릴 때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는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눈물만으로는 기도가 완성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기도에는 침묵이 함께 있었습니다. 침묵의 기도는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쏟아낸 후에 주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잠잠히 머무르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잠시 멈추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내어드리는 시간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바쁘고 복잡한 삶 속에서 침묵을 지키는 것이 어려울 때가 많지만 침묵의 기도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평안이 마음 깊숙이 스며들게 됩니다. 침묵은 하나님을 기다리는 신앙의 자세이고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채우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예수님은 눈물과 침묵을 함께 사용하시면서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셨고 그 안에서 아버지의 뜻을 더욱 분명하게 바라보셨습니다. 이처럼 눈물의 기도는 마음을 열게 하고 침묵의 기도는 마음을 하나님께 고요히 맡기게 합니다. 이 두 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우리의 기도는 더 깊어지고 기도하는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예수님처럼 눈물을 흘리며 마음을 드러낼 수 있어야 하고 동시에 침묵 속에서 하나님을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우리의 마음은 더 부드러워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힘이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셋째, 예수님은 자기 확신보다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는 기도를 하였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쉽게 빠지는 어려움 중 하나는 내 생각이 너무 확실해지는 순간입니다. 마음속에서 이미 방향을 정해놓고 그 방향대로 하나님께 응답해 달라고 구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이 가고 싶은 길이 분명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며 기도하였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자기 확신을 앞세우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순간을 기다리는 기도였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확신을 붙잡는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는 서두르지 않았고 스스로 정한 결론을 밀어붙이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때를 기다리셨고 그 음성이 분명해질 때까지 마음을 열고 기다리는 자세를 가지셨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방향을 묻는다 하지만 실제로는 내 계획을 더 강하게 붙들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길을 보여주시려 하는데도 내 확신이 너무 강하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놓칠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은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때 더 쉽게 나타나는데 그 순간 기도가 길을 찾는 시간이 아니라 내 생각을 확인하는 시간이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순간을 기다리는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마음은 온유해지고 급하게 결론을 내리려는 조급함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서두르지 않고 잠잠히 기다릴 때 더 정확한 길을 보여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는 기도는 신앙의 성숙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많은 시간 동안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기도하시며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때 감정이나 상황보다 하나님의 음성에 마음을 집중하셨습니다. 이 모습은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마음을 이어가야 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내 확신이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더 중요하고 내 계획이 아무리 그럴듯해도 하나님께서 열어 가시는 길이 더 안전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걸음을 가장 좋은 방향으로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처럼 기도한다는 것은 내 확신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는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더 넓고 깊게 만듭니다. 우리는 가끔 하나님께 빠른 응답을 구하며 마음이 초조해질 때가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기다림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다듬으시고 더 단단하게 세워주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는 시간은 단순히 지루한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준비시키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속에서 우리는 겉으로 보이지 않지만 마음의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법을 배워갑니다. 내 확신을 내려놓아야만 하나님께서 새 길을 보여주실 수 있고 그 길 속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은혜는 훨씬 깊고 풍성해집니다. 그래서 기다림의 기도는 신앙을 흔들리지 않게 만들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을 세워줍니다. 예수님처럼 기도하면 우리의 마음은 점점 더 하나님을 향하게 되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지혜를 누리게 됩니다. 내 생각이 옳다고 느껴져도 하나님께 마음을 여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방식으로 길을 열어주시고 문제를 바라보는 눈을 새롭게 만져주십니다. 그래서 자기 확신보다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는 기도는 우리의 인생을 더 안정되게 만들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을 경험하게 하는 중요한 신앙의 길이 됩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순간을 놓치지 않고 그 음성 속에서 인생의 방향을 다시 세우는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넷째, 예수님은 모든 것을 책임지려 하기보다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를 하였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책임감이라는 단어를 자연스럽게 떠올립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일수록 내가 더 잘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상황을 붙잡기 위해 더 많은 힘을 쏟으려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가장 무거운 순간에도 모든 것을 스스로 붙들어 해결하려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 마음을 맡기며 기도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감당해야 할 사명이 있었지만 그 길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알고 계셨기 때문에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를 선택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는 부담을 홀로 짊어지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 마음 깊은 곳을 맡기며 힘을 얻는 기도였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께 맡긴다고 말하면서도 다시 내 힘으로 책임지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마음속에서 걱정을 내려놓지 못하거나 이미 기도했는데도 해결책을 스스로 만들어내려고 애쓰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이런 모습은 하나님께 맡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잠시 드렸다가 다시 가져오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며 그 기도 안에서 하나님께 맡기는 평안을 누리셨습니다. 맡긴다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라 결과를 내가 붙잡지 않고 하나님께 의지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맡기는 기도는 가장 부드럽고 안전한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기도를 통해 마음을 지키셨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 안에서 능력을 얻으셨습니다. 존 스토트는 제자도에서 하나님께 맡기는 신앙은 인간의 무력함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더 깊이 연결되는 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처럼 맡긴다는 것은 손을 내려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손을 잡으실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드리는 행동입니다. 내 힘으로 해결하려 할 때는 마음이 조급해지고 생각이 복잡해지지만 하나님께 맡기기 시작하면 마음이 조금씩 정리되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방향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맡기는 기도는 우리를 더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단단하게 세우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맡기는 기도를 하려면 먼저 마음의 긴장을 풀어야 합니다. 모든 상황을 스스로 책임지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 기도는 더 이상 부담이 아니라 하나님께 마음을 쉬게 하는 시간이 됩니다. 맡긴다는 것은 결과를 하나님께 드리는 행위이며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인도하신다는 믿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면 불안은 조금씩 사라지고 평안이 자리를 잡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살아가셨고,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누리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기도한다는 것은 나의 힘을 줄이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마음에 쌓인 부담이 내려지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더 분명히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맡기는 기도는 우리의 삶을 더 안전하게 만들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마음 깊이 경험하게 만드는 귀한 신앙의 길입니다. 오늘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처럼 기도하는 마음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원하는 것보다 필요한 것을 구하는 지혜를 갖게 하시고 눈물과 침묵의 기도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확신보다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는 마음을 지키게 하시며 모든 것을 스스로 책임지려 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을 더욱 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다짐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실제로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기도가 흔들리지 않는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